안녕하세요. 붕어빵 남매의 붕어빵 동생입니다. 보시다시피 짜잔! 하이큐 상품들을 리뷰할 것입니다. 캡슐들은 캡슐 기계에 가챠 뽑는, 동전 넣고 뽑는 그 기계에서 뽑은 것들이고요. 이거는 제가 우연히 편의점에서 발견을 한 건데 서점용이라고 <laughs> 되어 있어요. 네, 서점 같은 데서 구매를 할 수 있는 하이큐 미니 스티커북입니다. 이것들은 하이큐 카라코레라고 랜덤피규어 내용물을 보지 않고 뽑을 수 있는 박스들을 사와봤어요. 네, 먼저 뽑기 기계에서 뽑은 캡슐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걸 뽑을 때 새로 나온 뽑기 기계였던 탓에 정말 궁금했거든요. 안 뽑은 캐릭터들을 뽑고 싶다는 마음이 되게 강렬했어요. 제일 뽑고 싶었던 건 다이치였는데 상당히 크기가 매우 큽니다. 근데 따란! 다이치를 뽑았죠. 아, 좀 잡아줘! 노란색 캡슐에는 다이치가 들어가 있었네요. 듬직한 주장의 모습이 등에서부터 느껴지는 포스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뽑았던 것들 중에 퀄리티가 제일 섬세하게 나온 것 같아요. 크기가 커서인지 섬세한 면도 잘 잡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카라스노 검은색 저지를 입고 바람에 흩날리고 있는 근엄한 주장의 모습이었습니다. 여기 같이 들어있는 건 스탠드거든요. 아이고, 조립을 해야 되네요. 딱 끼운 다음에 오, 진짜 단단하게 꽉 고정이 되는 것 같아요. 오, 멋있고 귀여운 다이치였고요. 다음 주황색 캡슐을 열어볼게요. 짜잔! 아! <laughs> 스가상! 네, 카라스노의 엄마 스가상입니다. 이 가챠 뽑기 나온 것들은 진지하고 엄숙한 <laughs> 그런 뭔가 불만 있는 듯한 표정을 하고 있어요. 앉아있는 자세인데, 아이고, 어? 없다. 어, 이건 끼우는 게 없어요. 어, 흔, 흔들리지 않, 않, 않나? 그냥 앉혀도 되나? 네. 딱 보시면 손바닥이 바닥을 짚고 있거든요. 눈가에 점이 귀여운 스가씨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하얀색 캡슐을 보여드릴게요. 주황색에서 의외로 스가씨가 나온 게 되게 의외였어요. 하얀색일 줄 알았는데 주황색에서 스가가 나오고 노란색에서 다이치가 나오더니 이게 무슨 조합이지? 어라? 아, 됐다. 아, 하얀색. 왜 하얀색에 스가가 안 담겨있는지 알 것 같네요. 타나카가 다 들어있었어요. 역시 진지하고 엄숙한 표정. 한쪽 다리를 이렇게 땅바닥에 대고 있는, 앉아있는 모습이네요. 아, 손이 너무 귀여워요. 손이 미세하게 진짜 손가락들이 다 돼 있어서 뒤통수까지 이렇게 잘 색칠이 되어 있고, 디테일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것도 꼽는 게 없네요. 앉아있는 애들은 다 꼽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오, 얘는 왜 어떻게, 어떻게 앉히는 거지? 오, 잘 선다. 오, 잘 돼 있다. 스가도 육각형 스탠드 없이 그냥 이렇게. 퀄리티가 좋은 게 중심을 잘 잡아요, 애들이. 다이치는 이렇게 서 있어야 돼서 어쩔 수 없지만 이 다른 아이들은 자세를 잘 잡네요. 제가 이걸 뽑을 때 가장 좋았던 건 제가 기존에 뽑아, 뽑지 못했던, 기존에 뽑지 못했던 아이들이 짜라락 나와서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. 아, 엔노시타도 뽑았으면 좋았을 뻔했지만 제일 뽑고 싶어 했던 주장님이 나온 것부터가 성공이었던 것 같습니다. 혼자, 혼자 저지를 입고 있어서 되게 근엄해요. 역시 주장. <laughs> 네, 이렇게, 어, 뽑기로 뽑은 캡슐 토이들을 보여드렸습니다. 어떠신가요? 할만하지 않나요? <laughs> 네, 다음 제품으로 넘어갈게요. 네, 다음으로 하이큐 미니 스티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는 언니가 이걸 샀다고, 이 스티커가 나왔다고 자랑을 하면서 구매한 거를 이제 보여주고 또 저한테도 몇 장 선물로 줬는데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아, 나는 왜 못 발견했지? 왜 나는 못 봤을까 했는데 이렇게 딱 우연히 편의점에서 발견했습니다. 이렇게 떡하니 서점용 이렇게 써있는데도 편의점에서 팔고 있었던 건 왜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아우, 뜯기 힘들어. 이렇게 해서 두께는 일 센티미터 안 되는 그런 몇 장 안 되는 두께이고요. 정가 사천 원이라고 써있네요. 시합에 출전하는 멤버들이 일 기 멤버들인 것 같은데 이렇게 그려져 있고 넘기면 우와, 일러스트가, 일러스트가 이렇게 있습니다. 일 학년들, 일 학년 멤버들이 이렇게 딱 있네요. 귀여워라. 캐릭터 스티커 <laughs> 나와 있는데 <laughs> 아, 빵 터졌어요. 이게 너무, <laughs> 너무 귀엽다. 아, 히나가라스가 있고 공을 집중해서 이렇게 노려보고 있는 일 학년 주전 멤버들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첫 장에. 다음 장은 <laughs> 야마구치랑 이 학년. 아, 너무 귀엽다. 캐릭터 스티커는 이렇게 한 명씩 큰 스티커, 히나가라스, 그리고 작은, 작은 모습으로 된 스티커들도 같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공을 받는 거, 칠 준비, 스파이크 할 준비하는 도움닫기 자세도 있고 토스하는 모습도 있네요. 다음 인덱스 스티커라고 해서 책에 표시를 해둘 수 있는 스티커들이에요. 이거는 이렇게 반으로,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책에 표시를 해둘 수 있고요. 책갈피 역할을 하는 스티커들입니다. 어우, 이거 아, 아까워서 어떻게 쓰냐. 말풍선 스티커. 그 다음은 말풍선 스티커인데 이게 단점은 좀 이렇게 유광이에요. 그래서 연필 같은 거나 샤프, 뭐 일반 사인펜 같은 걸로는 쓰면 지워지고 번지고 할 것 같고요. 그리고 말풍선 크기가 꽤나 작아요. 뭐 이모티콘 같은 그림밖에 못 넣을 정도로 그냥 애들 보는 감상용으로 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메모라고 작게 표시가 돼 있네요. 코치님이다. 코치님도 있고 여기 매니저도 있고 담당 선생님도 계십니다. 아, 이번에는 이렇게 콤비처럼 돼 있네요. 이건 name 스티커예요. 이름을 쓸 수 있는 스티커인가 보네요. 퀄리티가 꽤나 좋습니다. 계속 name 스티커이고요. 명함 스티커라는데요? 이거 어떻게 작아서 이거 이 센티미터도 안 되는 높이에 넓이도 한 이 점 오 센티미터? 그 정도로 되게 작은데 이거를, 이거를 볼 수 있는 눈은 한 진짜 학창시절 보내고 있는 중고등학생이나 대학생들 정도밖에 안 되지 않을까. 점점 눈이 침침해집니다. 아, 이건 좀 크네요. 크기가 커요. 아, 근데 왜 이 옆에다가 카게야마 신상 정보를 <laughs> 적어야 될 것 같지? <laughs> 왜 캐릭터 신상 정보를 적어야 될 것 같죠? 느낌이 <laughs> 내 이름을 적어선 안 될 것 같은. 메모 스티커가 두 번째로 나왔는데 두 번째 메모 스티커는 또 칸이 커요. 뒷장에, 뒷장으로 넘어갈수록 칸이 큰 느낌이에요. 이번엔 만화 컷 같은 느낌으로 적을 수 있는 메모 스티커입니다. 여긴 좀 꾸며져 있고요. 엠블럼 스티커. 아, 이거는 이제 꾸미기용. 콤비라던가 이제 같은 학년끼리 묶여져 있습니다. 아, 주장님 가운데서 혼자. 우표 스티커. 우표 모양처럼 생긴 스티커입니다. 실제로 우표로 사용할 수 있을지는 그렇지 못하겠죠? 어쨌든 스티커로. 아, 귀여워. 이제 만화 장면들을 넣은 것 같아요. 우표 스티커도 그렇고 무비 스티커도 그렇고 이번에 일러스트가 아니라 만화 진행되는 장면들을 이렇게 캡처해서 넣은 것 같은 모습입니다. 다이어리 스티커, 다이어리에 꾸미기용으로 넣으라고 <laughs> 히나가라스가 엄청 어마무시하게 많아요. 귀여워. 이 학년들이 많이 안 보이는 게 아쉬워요. 이게 일기 스티커인 것 같아요. 이 밑에도 공 가지고 있는 애들. 이번엔 동그라미. 액자 스티커. 액자처럼 이게 따로 분리가 되는 스티커예요. 여기 선이 보이시나? 이 액자처럼 있는 부분도 따로 쓸 수 있고 이 안에 있는 부분도 따로 쓸 수 있고 이 캐릭터 부분도 따로 쓸 수 있어요. 액자처럼 꾸밀 수 있는 스티커인 것 같습니다. 퍼즐 스티커, 퍼즐을 맞춰라 라는 느낌인 것 같네요. 근데 왠지 잘못 커팅되어 있네요, 스티커가. 어, 이거 퍼즐 맞추면 되게 이상할 것 같은데 그대로 내버려둬야겠어요. 퍼즐 맞추는 순간 이상해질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커팅이 잘못되어 있네요. 잘못 잘렸어요. 맞추면 이상해질 것 같은?
퍼즐 스티커 판이 있네요. 판. 여기다 붙이라고 해놨구나. 근데 못 맞출 것 같아. 여기도 퍼즐 스티커 판. 그냥 이대로 보는 걸로. 스티커 모음판. 여기에 붙이면서 갖고 놀으라 고 되어 있는 모음판인 것 같은데 이거 아까워서 어디 쓰겠나? <laughs> 마지막 장에는 초판 인쇄, 초판 발행 뭐 이렇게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. 저는 스티커를 모으는 취미도 있고 해서 이제 다이어리 같은데 잘 쓰긴 쓸 것 같은데 너무 아까워서 하나 정도 더 소장용으로 구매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하나는 쓰는 용, 하나는 소장용. 이렇게 쓰면 좋을 것 같고, 이게 좀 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칸들이 작아서, 그리고 너무 코팅이 번들번들해서 쓰기 어려울 것 같다는 단점도 있지만 낱장으로 분리가 잘 되네요. 그래서 쓸 거면 쓰는 용도, 저는 이건 쓰는 용도로 할 거고 하나 소장용으로 하나 더 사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좋네요. 네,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건 랜덤 피규어입니다. 박스에 가려져서 내용물이 안 보여요. 이걸 구매한 이유는 이제 보통 이렇게 좀 값이 나가고 하는 건 잘 안 사는데 보자마자 너무 귀여워요. <laughs> 너무 귀여워서 팬심이 주체할 수 없기 때문에 구매를 했습니다. 네, 하나씩 까보도록 할게요. 잘못 뜯어질까봐 무섭다. 이렇게 뜯으면 처음 상자는 아, <laughs> 아, 이 두 명, 이 두 명을 제일 뽑고 싶었어요. 사실. 네, 특히 카게야마가 너무 귀여워서 뽑고 싶었는데 딱, 아, <laughs> 행복하다. 네, 이렇게 어딘가에 걸 수 있는 이렇게 고리가 있고요. 퀄리티는 가격이 가격이니만큼 잘 나왔어요. 조금 더 여기 나와 있는 것보다 어, 눈 페인팅이 눈이 좀 아래로 내려간 감이 있는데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아, 이 표정이 <laughs> 너무 귀여웠어요. 중딩 카게야마 건들거리는 그런 자세로 나왔습니다. 네, 이렇게 고리가 달려있는 만큼 바닥에 세워놓을 수가 없죠. <laughs> 스탠드가 없기 때문에 바닥에 세워놓을 수가 없어요. 이렇게, 이렇게 놓거나 어디 달아놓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. 잘 빠지지 않겠죠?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박스는 카게야마였고요. 네, 두 번째 박스를 열어볼게요. <laughs> 다이치입니다. 예! 제가 하이큐 멤버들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, 제일, 제일 남자답다고 생각하는 캐릭터가 다이치거든요. 그래서 엄청 좋아하는데, 아, 진짜 아까 가챠 뽑기에서도 다이치가 나왔고 이 뽑기에서도 다이치가 나와서 너무나 행복합니다.
아, 귀여워라. 이것도 매우 귀엽게 나왔습니다. 공을 들고 있고요. 이것도 상당히 그 페인팅이 좀 눈이 아래로 내려간 감이 있는데 귀여우니까 봐준다. 어? 어라? 등엔 이게 없었나? 내가 잘못 봤나? 등엔 이게 없었나요? 이 밑줄이 앞에만 있었던 건가? 왠지 다이치답지 않게 뭔가 되게 초롱초롱해요. 귀여운 다이치군이었습니다. 주장님. 주장님은 과거가 아니에요. 주장님도 중학생 시절이었으면 정말 좋았을걸. 아니요. 네, 마지막 박스입니다. 리쿠! 네코마의 리베로, 키 작은 게 컴플렉스인 리베로 리쿠군입니다. 머리가 상당히 결이 웨이브가 표현되어 있어요. 오, 머리가 좀 더 웨이브진 게 잘 표현이 됐네요. 그리고 눈썹이 다른 캐릭터에 비해 밝은 색이다 보니까 겉에 얇게 검은색으로 처리를 해줬습니다. 아, 표정 귀여워라. 귀여워라. 세 가지. 네, 이렇게 세 가지 랜덤 피규어를 뽑았습니다. 아, 다 귀엽죠? 아, 개인적으로 피규어들을 뽑는 거에 있어서 좀 실물처럼 이렇게 팔등신이라던가 그런 실제 등신에 맞춰서 나오는 피규어들보다 이렇게 작은 미니 피규어들이 더 귀엽고 소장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. 상당히 크기가 미니미니한데 한번 주장끼리 키, 크기 비교를 해보죠. 아까 보여드렸던 캡슐토이랑 크기가 <laughs> 이렇게나 차이가 납니다. 그리고 얼굴도 왠지 달라. 개인적으로 이게 더 귀엽거든요. 이거는 좀 근엄함이 돋보여서 두둔 근엄함이 돋보여서 마음에 드네요. 그러고 보니 이 랜덤 피규어 중에 히나타 중학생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그걸 마음에 들어서 사려고 했는데 잘못 샀네요. <laughs> 어? 색깔도 다 다른데 번호가 일, 이, 삼? 어라? 운명인가? <laughs> 아, 이 일 번에 히나타 중학생이 있었으면, 중학생 히나타가 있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. 혼자, 카게야마 혼자 중학생이네요. 네, 이것으로 하이큐 구매한 상품들을 모두 리뷰해보았습니다. 퀄리티가 전반적으로 되게 괜찮아요. 가격이 좀 높아서 그런지 퀄리티는 좋은데 네, 랜덤성이 좀 있고 내용물을 보지 못하는 굿즈 특성상 어, 안 좋은 게 걸리면 어떻게 환불도 못하고 그게 조금 아쉬운 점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전반적으로 원한 것들을 뽑을 수 있었고 상당히 괜찮았어요. 아, 여기 하이, 히나타만 하나 더 새로 사러 가야겠네요. 이것으로 하이큐 굿즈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